쿠키뉴스 구현화 기자와 함께합니다. 장바구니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스튜디오에 구현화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소비 생활에서 꼭 필요한 장바구니처럼 소비자가 필요로 하는 알짜 정보만을 골라 전해드리는 장바구니즈의 구현화 기자입니다.
네, 자 오늘은 어떤 내용 알아볼까요?
네, 어, 서민 체감 경기는 하루가 다르게 침체되고 있지만 이 명품은 매년 지속적인 가격 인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없어서 못 판다고 할 정도로 이 강력한 구매력을 유지하고 있는 데다가 한국에서는 오히려 비싸야 더 잘 팔린다 이런 말도 있는데요. 오늘 명품의 이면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네, 요즘에는 열심히 살아온 내 자신을 위해서 혹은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선물로 명품들 많이 하는데요. 아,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호갱으로 보이는 면은 좀 씁쓸하네요. 자, 오늘 관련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는 안 좋아도 명품은 계속해서 매출이 오르고 있는 거죠?
네, 봄을 지나면서 백화점 명품 매출이 크게 올랐습니다. 어, 본격적인 웨딩 시즌이 이 명품 판매를 부추겼고요. 어, 가격까지 크게 뛰면서 백화점 명품 매출 신장률이 상승했는데요. 어, 불황과 또 소비 침체에도 백화점 브이아이피들의 소비가 꾸준히 상승세를 타고 있는 것도 이 명품 매출을 견인하고 있는 요소입니다.
네, 사실 명품의 주 구매처 하면 백화점과 면세점을 꼽을 수가 있는데 이 백화점의 매출 신장이 눈에 띄네요. 어느 정도나 되나요?
네, 봄 정기 세일이 시작된 이후에 첫 주말이었던 지난 삼월 삼십일부터 사월 일일 사이 명품 매출이 지난해 백화점 봄 정기 세일 기간 첫 주말 대비해서 보면 크게 증가했는데요. 어, 한 백화점의 명품 매출 신장률은 삼십 퍼센트에 달했고요.
음.
네, 또 다른 명품 매출 역시 이십삼 퍼센트나 성장했습니다. 어, 또 다른 백화점의 경우에는 십이 퍼센트 매출이 늘어났고요.
와, 많이 오르긴 올랐네요.
그렇죠.
네, 봄이 웨딩 시즌이어서 그럴까요? 요즘에 혼수로도 좀 많이 하잖아요, 명품을.
맞습니다. 네, 그런 부분도 있어요. 어, 웨딩 필수품인 혼수와 또 예물로 이 명품을 찾는 수요가 늘어나고 또 봄에 되면은 아무래도 쇼핑이 무드가 또 생기니까요.
네.
봄 쇼핑 기간을 맞아서 이 명품 장만 소비 심리까지 되살아나서 이 매출이 오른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것 말고 혹시 더 작용한 다른 요인이 더 있을까요?
네, 백화점 브이아이피 매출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것도 이 명품 매출이 오르는 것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음, 네.
어, 백화점 삼 사의 브이아이피 매출은 전년 대비 모두 성장했는데요. 어, 업체별로 보면 한 백화점의 브이아이피 매출 신장률은 이십일 퍼센트로 어, 전체 고객 중 브이아이피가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반면에 어, 매출 비중은 사십 퍼센트에 이릅니다.
어, 또 다른 곳도 브이아이피 매출 비중이 이십 퍼센트 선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으면서 브이아이피 매출이 십팔 점 삼 퍼센트 올랐고요. 또 다른 곳 역시 브이아이피 매출이 구 퍼센트 정도 늘었는데요. 이곳도 브이아이피 고객 매출 비중이, 어, 이천십오 년 이십이 퍼센트에서 이천십육 년에는 이십이 점 팔 퍼센트, 이천십칠 년에는 이십사 퍼센트 등으로 꾸준히 증가해 왔습니다.
아, 브이아이피가 있었군요. 사실 그 앞선 시간에 장바구니즈에서 살펴봤듯이 오프라인 유통업계가 온라인 성장 같은 그런 여러 가지 악재가 겹치면서 정말 어렵잖아요.
네.
그런데도 백화점이 이렇게 버티는 건 어떻게 보면 브이아이피 덕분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
네, 맞습니다. 브이아이피들은 경기를 타지 않으니까요.
그렇죠.
네, 어, 그래서 백화점들은 경쟁사의 브이아이피 전략을 예의주시하면서 명품 관련해서 마케팅 콘텐츠를 다변화하고 또 고객을 더 유치하는 등, 어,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봄 백화점 매출이 오른 데에는, 어, 웨딩 시즌 그리고 브이아이피 매출이 좀 작용을 한 것 같은데 여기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 가격이 인상된 것도 한 몫을 하는 것 같아요. 사실 명품 브랜드들이 좀 조용히 가격을 올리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 얼마 전에 한 명품 브랜드가 벌써 일 년 사이에 네 번째 인상을 단행했거든요.
네.
어, 이 브랜드의 가방과 신발 가격은 약 십일 퍼센트 올랐는데요. 올 초에는 화장품 가격을 이에서 삼 퍼센트 인-, 인상을 했어요. 그리고 패션 및 잡화 제품은 지난해 오월과 구월, 십일월 등 세 차례 올리기도 했습니다. 어, 특히 지난 십일월에는 한 제품의 가격을 사백칠십육만 원에서 육백십오만 원으로 무려 이십구 퍼센트나 올리는 등 삼십 개, 사십 개 품목의 가격을 한꺼번에 인상한 적도 있고요.
와, 일 년에 네 번이면 거의 분기마다 한 번씩 올린 꼴인데 그렇게 올리는 것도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근데 왜 그렇게 인상을 시-, 한 거죠?
이 해당 업체 측은 이 원자재 가격이 오르고 생산비가 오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이 가격이 조정된 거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음.
어, 하지만 웨딩 시즌 또 혼수 시즌에 이 제품이 많이 팔리기 때문에 이에 맞춰서 봄이 되면 무조건 가격을 올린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요.
네. 뭐 원가 상승, 환율 인상 이런 건 그 가격 올리는 아주 전형적인 핑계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사실 가격을 올려도 찾는 소비자들은 또 찾으니까 마음 놓고 가격을 인상시키는 게 아닌가 싶은데 그럼 다른 브랜드들도 마찬가지인가요?
네, 우리나라에서 또 혼수 제품으로 인기가 높은 한 명품 브랜드의 경우에는 본격적인 웨딩 시즌에 들어가면서 가격을 이 퍼센트가량 인상했는데요. 지난해 십일월을 시작으로 해서 지난 이월과 삼월 잇따라 국내 제품 가격을 인상하고 또 면세점 가격도 추가로 인상했습니다. 어, 인상폭이 컸던 제품 중에 하나는 이백이십사만 원에서 이백삼십팔만 원으로 육 퍼센트나 올렸고요. 일부 제품 가격도 평균 십 퍼센트 인상하기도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한 브랜드만 올린 게 아니고 여러 브랜드가 동시에 조- 가격 조정에 들어간 건가요?
네, 그렇죠. 어, 다른 명품 역시 올해 일월에 가격을 올렸고요. 또 다른 브랜드도 지난해 구월 지갑 그리고 신발 등 평균 제품 가격을 칠 퍼센트가량 올렸습니다.
네. 참, 이러니까 럭셔리 브랜드들이 우리 한국 시장 소비자를 호갱으로 본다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명품 브랜드들이 이렇게 가격을 올려도 정말 소비자들 소비가 식을 줄 모르잖아요. 아, 심지어 같은 모델이어도 우리나라에서 싸면 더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현재 국내에서 판매되는 이들 제품 가격이 유럽 현지 가격보다 사십 퍼센트 비싼 것으로, 어, 조사된 결과도 있습니다.
음.
어, 지난해 한 프랑스 금융그룹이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한 명품 브랜드의 한국 판매 가격이 세계에서 중국 다음으로 비싸다, 이런 통계가 나온 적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유럽에 여행 갔을 때 그쪽보다 우리 한국 쪽 시장이 훨씬 비싸다는 얘기는 듣긴 했는데, 근데 이렇게 비싼데 또 시장은 어마어마하게 크지 않습니까?
음, 맞아요. 네, 맞습니다. 한 조사 결과를 보면 한국의 명품 시장 규모는 대략 십사조 원으로 세계 팔 위에 달하고 있습니다.
아,
네, 결국 이들 기업들이 가격을 더 올릴 수 있는 이유는 한국 시장 매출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뭐 아무리 가격을 올려도 사는 사람은 또 사니까요.
네.
그러니까 또 가격을 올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에 관련해서도 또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 내용도 좀 살펴보고 갈게요. 어떤 논란이 있었죠?
네, 터무니없는 가격 형성으로 이게 명품이 아니라 거품이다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제품들이 출시되면서, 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아.
어, 얼마 전 고급 패션 브랜드에서 백 퍼센트 폴리에틸렌으로 만든 비닐 셔츠를 선보였는데요. 어, 이 셔츠는 앞과 뒷면에 브랜드명이 이 황금색 글자로 새겨진, 어, 이 초록색 비닐 셔츠인데요. 어, 파리에서 열린 이천십팔 년 에스에스 패션쇼에서 처음 선보였습니다.
음. 사실 아무리 비싸도 그만한 가치가 있으니까 지불을 하고 사겠다는 게 이제 명품인 건데, 근데 이제 비닐 셔츠라면 사실 비싸게 받을 이유가 없지 않나요? 이게 도대체 어느 정도 선에 나왔습니까, 가격이?
네, 가격이 매우 놀라운데요.
네.
어, 육백오십 파운드, 즉 한화 약 구십팔만 원에 판매가 됐습니다.
음.
네, 티셔츠 하나에 구십팔만 원이라는 얘기죠. 네, 비닐 셔츠는 특수 소재나 또 희소성이 거의 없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백만 원에 달하는 고가로 판매가 된 거죠.
네.
그러니까 믿기 힘든 가격으로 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일, 이십만 원이라고 해도 안 살 것 같은데 백만 원이라고 하니까 이거 좀 심한 것 같은데 사실 가방도 좀 비슷한 일이 있지 않았나요?
그렇죠. 네, 심지어 이 브랜드는 이런 논란이 처음이 아니고요. 가방을 고가에 출시했는데 우리 돈 천 원에 파는 장바구니와 비슷하다는 비웃음과 조롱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아.
어, 스웨덴 가구업체의 장바구니와 거의 흡사하지만 가격은 이천 배 이상 차이가 나서 네, <laughs> 비난과 구설수에 오르기도 했죠.
아, 이천 배 차이라면 이게 구체적으로 가격이 어떻게 달랐습니까?
네, 이 장바구니는 구십구 센트, 국내 판매가로 보면 천 원밖에 안 되는 데 반해서 이 명품 가방 같은 경우는요, 이천백오십 달러로 국내에서는 이백팔십오만 오천 원에 판매됐습니다.
음. 아, 정말 그렇군요, 가격이.
네.
그래서 그랬을까요? 사실 이 천 원짜리 장바구니와 이천 배 이상 차이 나는 이 가방 두 제품을 비교한 사진이 온라인상에서 한참 떠돌았는데 사실 그 사진 저도 봤거든요. 근데 별 차이를 못 느끼겠더라고요.
네. 그쵸. 눈으로 보면 별 차이가 없습니다.
네.
그 두 가방을 비교해보면 색상부터 형태, 크기까지 비슷한데요. 굳이 차이를 찾자면 이 명품 브랜드의 가방은 양가죽과 송아지 가죽으로 제작됐고 이 가구 브랜드의 가방은 폴리프로필렌으로 제작됐다는 점, 그리고 손잡이 부분에 브랜드 로고를 사용했다는 점, <laughs> 그런 것들만 조금 다른 거예요.
참, 이렇게 그러면 이천 배 이상 차이가 나는 게 어, 재료값 그리고 브랜드값일까요? 아, 근데 이건 차이가 너무 심한데요. 사실 이 명품 가격 거품 논란은 어제 오늘 일만은 아니긴 한데 이런 비슷한 상황이 전에 또 있었죠.
네, 프랑스 명품 브랜드가 지난 이월에 출시한 비닐백 역시 논란이 되었는데요. 속이 환하게 비치는 이 투명백은, 어, 검은색으로 크게 로고가 적혀 있고요. 그 밑에는 영어, 프랑스어, 독일어, 이탈리아 등, 어, 네 개 언어로 어린이들의 질식 위협을 방-, 방지하기 위해서 가방을 멀리 떨어뜨려 놓을 것이라는 경고문이 쓰여 있습니다.
아, 비닐 셔츠 전에 비닐백이 있었군요. 네.
네.
근데 이것도 명품 브랜드에서 나왔으면 가격이 만만치가 않겠네요.
네, 이것도 역시 만만치가 않습니다. 어, 폴리염화 비닐 재질로 만들어진 비닐백이 단순한 명품 로고 때문에 이 고가로 둔갑되었는데요. 어, 오백구십 달러, 한화 약 육십삼만 원에 판매됐습니다.
음, 육십삼만 원. 참, 이게 가격 거품 논란이 안 나올 수가 없네요.
네.
또 계속해서 이런 명품이 나오니까 누리꾼들도 다양한 의견 많이 내놓고 있더라고요.
네. 네, 이탈리아 명품 브랜드의 고무 소재 신상품 가방을 두고도 이 네티즌들이 갑론을박을 벌였습니다. 어, 이 가방은 지난해 구월 밀라노에서 열린 런웨이 쇼에서 처음 모습을 드러냈고 당시 공식 에스엔에스에 공개됐었는데요. 이 브랜드는 이 가방에 대해서, 어, 천구백칠십 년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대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데다 또 기능적인 디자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보면, 어, 육백칠십오 파운드, 약 백삼만 원에 판매했습니다.
음. 근데 누리꾼들 사이에서 어떤 논란이 있었나요?
네, 일부 누리꾼들은 가방 디자인을 두고 뭐 시장 바구니 같다, 양동이 같다, 세탁 물 바구니 같다 이런 혹평을 쏟아냈는데요.
오.
어, 명품인데 그 정도 가격이면 괜찮다는 의견, 의견이 있고 또 디자인이 말도 안 된다 이런 의견이 엇갈리면서 아무래도 갑론을박이 벌어졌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명품 브랜드들 이렇게 가격 말고 사실 다른 부분에서 또 논란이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갖는 지위가 있다 보니까 갑질 논란도 있었죠.
네, 아무래도 이 명품 브랜드들은 백화점에서 갑 of 갑이거든요.
네.
그래서 명품이 입점해 있는 것만으로도 백화점의 구색이 갖춰지기 때문에 백화점도 명품 브랜드에는 수수료를 거의 붙이지 않거나 또 가격 정책에 대해서 또 간섭하지 못하는데요. 어, 이 명품 브랜드들은 그래서 높은 몸값으로 리뉴얼 비용도 백화점 측에 떠넘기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음.
어, 일례로 몇 년 전 모 백화점은 한 명품 매장을 리뉴얼하면서 사십억 원의 비용을 자신들이 부담한 적도 있습니다.
아, 명품 브랜드 매장이 사실은 백화점 일 층의 상징 같은 존재긴 하죠.
네.
뭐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갑질을 해대도 소비자들이 찾기 때문에 또 어쩔 수가 없다는 건데.
맞아요. 네. 그런 여러 명품 업체들이 이 무차별적인 가격 인상을 통해서 엄청난 수익을 가져가거든요.
네.
어, 그런데 또 국내에서는 또 유한회사라는 이유로 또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또 배당금, 기부금 등을 전혀 공개하지 않고 있는 것도 문제입니다. 어, 이 유한회사는 어, 외부 감사 보고서를 제출하지 않아도 되, 되거든요. 어, 게다가 이 국내에서 벌어들인 수익의 상당수를 어, 배당, 로열티 명목으로 이 외국 본사로 빼간다는 점도 소비자들의 공분을 사고 있는 부분입니다.
음. 아, 그러면 주식회사가 아닌 이 유한회사라는 점을 또 악용하고 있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 일부 명품업체들은 유한회사인 점을 악용해서 어, 그동안 세금을 또 피하거나 회피하는 사례를 어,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한 업체의 경우에는 국내 시장에 진출할 당시에는 주식회사 형태였지만 한국에서 사회공헌이 낮다, 이런 사회적 비난이 일자 이천십이 년 유한회사로 법인 형태를 바꾸었어요. 어, 그래서 명품업체들도 이 외부 감사 대상에 포함돼야 한다, 어, 이렇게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해서요. 주식회사 등의 외부 감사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지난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기도 했습니다.
네. 뭐 이들을 감시하거나 제재할 다른 방법이 없다는 것도 문제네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명품 업체들의 한국 판매 직원 근무 처우도 논란이 됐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어, 최근 한 명품 브랜드는 판매직 노조가 요구하는 이 임금 인상률 영 점 육 퍼센트를 맞춰주지 않아서 한동안 노조 파업을 겪기도 했는데요. 어, 이 명품 브랜드들이 가격을 올리면서도 정작 자사 직원들에게는 또 챙기지 않는다. 어, 이런 비판도 나왔습니다.
네. 아니, 비싼 명품 팔면서 가장 기본적으로 챙겨줘야 할 이런 판매직들의 임금도 맞춰주지 않은 건가요?
네, 심지어 노조는 노조 조합원을 회유하고 또 연봉 인상을 해준다고 탈퇴를 권유한 정황을 알게 돼서 서울지방고용노동청에 이 사측을 부당노동행위로 고발하기도 했는데요.
음.
어, 최근 노조와 임금 협상에 대한 최종 협의를 타결하고 어, 그나마 다행히 임직원 복지 등을 약속한 상황입니다.
음, 근데 사실 우리나라 소비자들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비싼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사는 거면 더 잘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그게 맞죠, 원래는.
네.
하지만 우리나라의 명품 소비 규모 수준은 매우 큰 데에 비해서 이 명품 업체들이 한국 소비자들을 대하는 방식이 어, 상당히 어, 유럽 선진국들과 좀 다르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직원 처우도 그렇고요. 그래서 명품 업체들의 갑질에 대해서 이 정부 관계기관과 또 시민단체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심도 깊은 논의를 하는 것도 필요한 시점으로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실 이 삼 대가 쓸 수 있을 만큼의 양질의 물건, 이게 명품인데요. 요즘에는 비싼 게 명품이라는 인식인 세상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비싸야 명품이라는 우리의 생각, 다시 또 돌아봐야 할 때가 아닌가 싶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쿠키뉴스 구현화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